편인의 사주학, 오늘은 오행이 우주에서 작용을 하는가, 오행은 지구 이외에 다른 행성에서도 작용을 하는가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사주명리가 사람의 팔자만 잘 보면 됐지 왜 우주와 연관을 짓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우주에서 작용되는 법칙이 그대로 사람한테도 적용이 되기 때문에 우주를 연구한다는 것은 결국 사람을 연구하는 것과 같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에너지라는 것이 시간을 만든다 라고 개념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주명리라는 것이 결국은 시간이라는 것에 대한 연구를 담은 학문입니다. 우주도 역시 시간이라는 것을 떼어낼 수 없습니다. 에너지의 변화 흐름에 따라서 나타나는 현상, 이런 것이 오행이고, 그 오행에 의해서 사람의 모든 것이 영향을 받는 거죠. 사람뿐만이 아니라 사물이라든가 또는 생각이나 관념 자체도 모두 다 영향을 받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지구에서는 태양이라는 에너지원을 사용을 하면서 이런저런 형태를 띠는데, 만약에 태양보다 더 월등히 큰 그런 항성 밑에 있는 곳에서는 과연 어떤 영향을 받을 것이냐, 또는 지구에서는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데 달에서는 어떨 것이고 화성에는 어떤 시간이 흐를 것이냐, 이런 거에 대한 연구, 이런 것이 이제 필요한 거죠. 지구가 공전과 자전을 하면서 연월일시라는 개념이 생기게 됩니다. 지구가 태양을 한 바퀴 돌면 그게 일 년인데, 그것을 열두 개로 쪼개면 각각의 월이 되죠. 그 다음에 또 지구는 스스로 돌고 있는데 그 자전으로 인해서 하루가 생기고, 그 하루를 열두 개로 쪼개면 그게 시간이 됩니다. 그래서 지구는 결국 태양 주위를 빙글빙글 돌면서 연월 일시를 만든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그렇게 따지면 달에는 또 화성에는 어떤 오행을 적용시켜야 되는가, 이런 부분에 대한 의문점이 들 수 있습니다. 달의 경우에는 태양도 돌고 지구를 돌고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달도 역시 마찬가지로 연월 일시는 똑같이 받을 겁니다. 근데 달의 공전주기와 자전주기가 정확히 일치하다 보니까 지구에서는 달의 한쪽 면밖에 이제 볼 수가 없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달은 한 달이 한 번 자전하는 주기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사용하는 일주라는 것이 달에서는 월주로 볼 수 있는 거죠. 지구에서는 풍화작용이 일어나죠. 풍화작용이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바람과 물에 의해서 암석이라든가 이런 딱딱한 것들이 쪼개져 나가서 갈려져 나가는 현상을 이야기를 합니다. 사주적으로 보면 풍화작용은 일종의 충의 작용과 같습니다. 예를 들면 큰 바위를 금기운이라고 하는데, 그 금기운이 갑경충이 되면은 목기운과 경금이 서로 부딪히게 되면 운기가 사라지게 됩니다. 바위를 이루고 있는 금기운이 이 목기운에 의해서 결합되어 있는 힘이 약해져서 쪼개지고 쪼개지고 잘려져 나가는 이런 현상이 벌어집니다. 이것을 우리가 풍화작용이라고 하죠. 목기운이라는 것이 뭐 꼭 나무에 의해서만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바람을 뜻하거든요. 또는 움직임을 뜻하게 됩니다. 움직이기 시작하는 것이 풍이기 때문에 단단하게 굳어져 있는 수렴하는 금기운을 깨게 만들어 버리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대기가 없고 물이 없는 달에서는 풍화작용 자체가 거의 없습니다. 지구과학적인 학문에서 보면은 지구에서는 바람에 의해서 또 물에 의해서 계속 돌들이 굴러다니면서 모서리 부분이 자꾸 갈려져 나가면서 아주 부드러운 돌들이 생기는데 반해서 달 같은 경우는 한번 깨진 돌은 그 파편 그대로 남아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달에 처음 인류가 도착을 했을 때도 이 날카로운 돌들 때문에 우주복이라든가 각종 장비들이 고장을 일으키는 그런 사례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구에서는 생각보다 자주 오행이 일어나는데, 근데 달에서는 그렇지 않거든요. 달은 한 달에 한 번 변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구에 비해서 오행의 작용을 덜 받게 됩니다. 풍화작용 자체도 오행의 작용입니다. 갑경충, 자오충 이런 여러가지 충들이 있죠. 그런 충에 의해서 원래대로의 형태를 깨뜨리고 다른 형태로 점점 소모돼 가지고 작아지는 이런 형태를 우리가 풍화작용이라고 하는데, 지구는 확실히 달보다 더 많은 풍화작용이 있을 수밖에 없다. 달은 일 년에 열두 번에서 열세 번 오행이 바뀌죠. 지구에서는 일 년에 삼백육십오 일이라는 일자가 있기 때문에 삼백육십오 일이 이제 돌면서 운들이 돌아가죠. 그렇다라고 하면 지구는 삼백육십오 일을 돌고 달은 열두 번에서 열세 번을 돌고 있기 때문에 대략 삼십 배, 지구가 이제 삼십 배 정도의 더 많은 운기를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운기의 변화가 삼십 배씩이나 더 많이 벌어지기 때문에 달보다 풍화작용에 엄청나게 활발하게 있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지구에서는 하루에 이십사 시간마다 오행이 바뀌죠. 육십 갑자는 오 일마다, 그래서 하루 열두 시간씩 오 일이면은 육십 갑자를 지나게 되죠. 적어도 시주는 그렇게 변합니다. 근데 그렇게 따지다 보면 달에서는 사실 풍화작용이라는 것이 거의 있을 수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화성의 예를 들면 화성은 대략 스물여덟 시간 정도가 이제 하루인데, 그렇게 따지면 풍화작용은 일단 지구보다는 덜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주적으로 보면 만약에 이십 시간 안에 한 바퀴를 도는 행성이 있다라고 치면 그만큼 더 빨리 자전이 일어나니까 어, 훨씬 더 많은 풍화작용이 있을 수가 있겠죠. 지구보다 회전 속도가 빠르면 바람이 그만큼 더 거세다. 그러니까 바람에 의해서 훨씬 더 많은 풍화작용이 있다, 이렇게 지구과학적으로 설명을 하는데, 사주 명리적으로는 빨리빨리 오행이 돌기 때문에 그 오행이 돌면서 갑경충을 일으키니까 그만큼 풍화작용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 사주명리에 대한 이런 원리를 우주에 적용을 하고 실제로 그 우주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관측을 하면서 거기서 원리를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편인의 사주학, 오늘은 조금 복잡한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알아갈수록 재밌는 이야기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